안녕. 안녕, 이 계집아이들아. 오늘은 오랜만에 내 머리를 해볼 거예요. 한 육 개월 좀 안 되게 지났나? 꽤 많이 지나가지고 이번에는 조금 더 좀 정신 나간 디자인으로 해보려고 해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 엔젤링이 이렇게 톡 하고 있고 거기다가 좀 튀는 컬러로 입혀볼까 생각 중이거든요. 근데 제가 며칠 전에 또 검게 염색을 했어요. 시커먼 걸 한 번 더 덮어가지고 탈색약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블랙 빼기를 해야 하기 때문에 세 번이나 해야 되니까 세 번 타야 된단 말이야. 그래갖고 많이 안 탈 거예요. 그리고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. 졸라 오래 걸릴 것 같은데. 탈색약은 웰라 거예요. 그리고 오늘 할 염색은 프리핸드로 이렇게 빛이 비추는 이 라인에다가 그냥 팍 하고 치, 바를 거기 때문에 오히려 그때보다 좀 덜 걸리지 않을까? 라는 나의 생각, 나의 뭔가 바램? 어림도 없다는 뜻이란다. 발라볼게요. 떨린다. 망하면 밀죠 뭐. 응. 간다. 바른다. 아, 나 뒤에 어떡함. <laughs> 뒤에 어떡하지? 진심 뒤에 어떡하지? 오, 이렇게 발라야 될까? Oh my, oh my. 음. 어, 보인다. 오케이. 그냥 뒤에 빼고 할까? 어때? 아니, 뒤에 뭐 굳이 안 해도 되잖아. 쉽지 않네. 얼추 된 것 같은데? 자, 이대로 시간을 좀 봐볼게요. 음, 내 생각보다 더 안 빠져. 어, 어, 다 발랐다. 또 삼십 분. 두 번째 탈색 삼십 분 지났음. 그래도, 예, 빠지고 있긴 합니다. 자, 삼 차. 머리 헹궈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요. 이거 헹구고 또 바르고 또 시간 또 보고 이래야 되는데 너무너무 귀찮아요. 그래도 헹궈야 되겠죠? 응. 헹구고 올게요. 하, 세 번째가 끝난 모습인데요. 지금 꼬라지 보니까 네 번에, 네 번에 안 끝날 수도 있겠어. 다섯 번 해야 될 것 같아. 아깝네.
그냥 빡쳐서 열 처리하고 싶지만 호일이 없어요. 아니, 호일 있으면 덮어놓고 드라이기를 좀 쐬면 되긴 하거든요. 약 좀 산화된 것 같은데 버려야겠다. 여러분, 산화된 약이 어떤 거냐면 이런 식으로 들춰봤을 때 거품이 나는 애들이거든요. 이게 타고 좀 지나면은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된 친구들은 쓰시면 안 됩니다. 아니, 이걸로 하시는 쌤들도 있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되면 버려요. 나 이제 뒤에 바르기 신된 듯. 뭘 봐? 참나 진짜. 자, 지금 마지막 탈색 사십 분이 지났고요. 이 프리즘이었던 친구들을 어떻게 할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 얘네들을 다 남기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만 남겨놓고 블랙을 입힐 겁니다. 염색약을 끝까지 쓰는 꿀팁. 됐어. 이제 진짜 이십 분만 있으면 끝이야. 이십 분 있다가 머리를 감고 올게요. 자, 이제 얼추 뭐 탈색모라고 부를 만한 비주얼의 컬러가 나왔네요. 오. 그리고 약간 이런 탈색모 느낌도 니혼진 같고 예쁜 것 같아요. 뭐 아까 전에 남겨놨었던 친구들까지 이런 식으로 했는데 괜찮죠? 여기다가 이제 색깔 입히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근데 봤을 때 탈색을 한 번 더 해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디자인은 너무 아름답고 깔끔하게 뽑혔습니다. 오늘 이렇게 일 차 탈색을 마치고 다른 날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이제 잘 거예요. 지금 한 시가 넘었어. 안녕. 어때? 나 좀 간지나나? 네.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부지런히 한 번 더 탈색을 뺐고요. 그래서 지금 꽤나 많이 빠져진 상태입니다. 전에 염색했던 거랑 디자인이 좀 위로 올라와서 그렇지 뭐 좀 비슷한 느낌이죠? 약간 뭔가 보헤미안, 뭐 니혼진 뭐 그런 스타일인데요. 어, 오늘 또 어디 간다고 머리를 이렇게 깔롱을 좀 부려봤는데 살짝 아줌마 같기도 하고. 아니야, 원래 요즘 이런 게 또 트렌드니까. 아니, 다 해놓으니까 나 너무 마음에 드는데? 빨리 예쁘다고 말해주세요. 오늘은 교육받으러 갑니다. 어, 근데 너무 촌스럽게 꾸미고 가는 거 아닌지 몰라. 이 위에는 무슨 색을 할지 지금 아직 고민 중입니다. 뭐 일단은 오늘 저의 이렇게 어, 미친 머리 염색을 봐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제 이 머리를 해, 해가지고 어, 조금 더 또라이스러운 게 조금 더 업된 것 같아서 살짝의 자신감이 생겼어요. 뭐 하여튼간에 그러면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.